안녕하세요. 행복한 휴먼 플러스의 박마루입니다. 오늘 주인공은요, 고등학교 3학년 최연소 유도 국가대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젊은 시절에 정말 사고로 인해서 그 꿈과 모든 것을 접어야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거기서 좌절했을까요? 아닙니다. 이분은요, 도전과 실패 속에서 지금은 사회복지계의 대부가 되셨고요, 우리 장애계 롤모델이 됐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직업재활의 선두자가 됐습니다. 이분 정덕환 이사장님, 에덴복지재단을 이끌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최연소 유도 국가대표 선수가 되어 촉망받는 청년이었던 정덕환 이사장. 연세대학교 재학 중 동료 선수와의 연습 경기 도중에 큰 사고를 당하게 되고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지체장애 1급을 받게 된다. 끈질긴 재활로 휠체어에 앉게 되었지만 다시 나간 세상은 장애를 가진 그에게 냉혹하기만 했다. 그러나 포기를 모르는 사나이 정덕환 이사장. 다른 장애인들에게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열심히 달려온 지 32년. 그의 행보는 여전히 진행형이다.
네, 화면 속의 주인공 나오셨습니다. 에덴복지재단의 정덕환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사님, 사실 뭐 우리 정덕환 이사장님 그러면 이 장애계 롤모델, 사회복지계의 대부, 그리고 직업재활의 전도사, 이런 수식어가 항상 따라다니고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부담감 느끼지 않으세요?
일단 먼저 많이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그래도 이 세상은 나 같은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라는데 또 희망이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러나 주변에는 아직까지 그러지 못한 상처 갖고 사는 사람들, 고통받고 사는 사람들, 또 슬픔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런 어떤 육체적, 때로는 물질적, 정신적 그런 아픔들이 있는데요.
네.
그들과 같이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기쁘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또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은 많이 부담도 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도 이렇게 보면 우리 정덕환 이사장님은요, 정말 미남이세요.
<laughs>
키도 엄청 크시고요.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뵈면 <laughs> 이 젊은 시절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겠지만 그 사고로 인해서 정말 그 꿈을 접어야 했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네?
그 당시 때는 다쳐서부터 완전히 거의 의식이 없을 정도로 완전 사격을 헤매고 있었으니까 뭐가 뭔지를 몰랐었어요.
네. 네.
그러면 그런 생활이 그 당시 때는 ICU 중환자실에서
네.
뭐 죽느냐 사느냐 하는 치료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뭐 깊은 생각을 못 했는데 그 ICU에서 중환자실에서 나와서부터 조금 내가 지금 어디에 있지? 이게 뭐지? 하고 도저히 나로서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갔어요.
이해가 안 되시고 받아들이기 힘드셨고 이렇게 그 연습을 하시다가 사고로 인해서 이제 장애가 된 거잖아요.
이게. 그러면요.
네. 그랬을 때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정말 꿈 같은 그런 환경, 예. 그러면서 재활을 해야 되는 환경이 있었잖아요. 예. 이런 과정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이런 과정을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일단 저에게는 상당히 어떤 숙명적 어떤 운명이 저한테 다가왔어요.
네. 네.
처음에는 이게 도저히 나한테는 그 혈기왕성했던 정덕환이가 장애가 돼서 평생 살아간다는 거는 뭐 한 번은 생각해보지 못한 일이었는데 그게 제 운명이었잖아요.
네.
거기에서 저는 결정적으로 다시 도전을 했어요.
네.
전신마비를 가진 제가 연세대학교를 찾아가서 유도 코치를 하겠다고 저는
아니, 그 장애가 된 상태에서요?
부르짖었어요. 상태에서. 그러니까 한 말씀 드리면 제가 지금 이 시대에 그러한 발상을 했다면 진짜 이거는 대단한 그 기사거리라 할까, 약간 이슈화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아무리 가서 뭘 애원을 하고 내가 아는 것이 유도다.
네. 네. 네.
내 유도니 나 유도 코치 한번 할 수 있게 해달라. 내 마음속은 작은 마음이었지만 유도 선수로서 다 하지 못했던 것을 유도 코치로라도 한번 해보겠다.
네.
그런 의욕을 갖고 했지만 그 현실이 안 받아줘서 거기에서 저는 결정적으로 아, 이렇게 장애로 사는 장애인들의 아픔이 이런 아픔들이 있구나 하는 거를 저는 순간에 깨닫게 됐어요.
네.
막 그것이 바로 제가 여기 오기까지 된 접니다.
아.
장애를 받아들이면서 복지 쪽을 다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또 우리 사회에 뭔가 건강한 에너지를 주게 됐잖아요. 예. 그런데 사실 시작은 제가 알기로는 너무 어려웠었다며요.
네.
네.
전 뭐 시작하던 그 과정이 3평짜리 구멍가게부터 시작했었고요.
네. 네.
거기서 작지만 재원이 마련돼 가면서 막 그래도 그렇게 어려웠었고 힘들었지만 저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드디어 83년 10월에 구로구 독산동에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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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우리나라의 에덴복지원으로 시작하는 첫 출발의 직업재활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 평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장애인 일자리를 450명에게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우리 대부분의 장애인분들이 최저임금 이상을 다 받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저는 그 소리 듣고 정말 감동을 많이 했거든요. 이 부분은 정말 우리 이사장님이 우리 사회를 또 우리 장애인들에게 일자리 만들어준 거는 정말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또 나름대로 또 주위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대단하다 이런 평가가 있거든요. 이사님 본인은 어떠세요?
뭐 저로서는 이제 우리가 뭐 권리라는 게 있잖아요.
네.
일단 저는 많은 장애인들이 갖고 있는 권리 중에 일자리를 기회를 줘야겠다.
네. 네.
일자리 권리를 줬단 말이죠. 근데 그 운영을 하는 운영 주체인 제가
네.
그 권리에 일을 하도록 만들어줬는데 어떻게 하면은 급여를 작게 줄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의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없겠죠.
그렇죠.
저는 이미 그에게 일할 권리를 줬으니까 이제 상위법인 근로기준법을 어떻게 하면 지켜줄 수 있는 거냐.
네.
거기에 저는 그냥 가진 노력을 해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의 이제 그런 상시 근로자가 다 그런 근로기준법에 적용을 받고, 4대 보험, 최저임금, 뭐
네.
퇴직금, 상여금, 시간수당 이런 거 다 줘야 되는.
퇴직금.
근데 그 대상이 지금 우리 올해부터 이제 발달장애법이 통과돼서 10월에 시행되잖아요.
네, 그랬죠. 네네.
그 발달장애법에 준한 자폐, 또 지적, 그다음에 뇌병변 그런 장애인들이 모여서, 물론 일부는 이제 지체 장애인도 있습니다.
네.
근데 모여서 일하는 그런 곳이 됐죠.
아, 그런 이렇게 일하는 우리 장애인분들을 이렇게 보면 이사장님 마음도 좀 뿌듯할 것 같아요. 그러실 때 어떠세요?
저는 그게 저한테 주는 큰 행복이죠.
네.
예, 그런 행복이 없이는 이 어려운 거를 이끌어가기가 어렵고, 저는 벌써 좌절했겠죠. 예, 그들이 행복하게 즐겁게 거기다 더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장애인들 보고, 또 금요일까지 일하고 5일 근무제니까, 그러고서는 퇴근해서 니꾸사꾸죠.
네.
이제 그 가방 메고 같이들 나가는 모습 보고, 또 주일 저녁 때 되면 이제 월요일 날 근무해야 되니까 또 다시들 또 와요.
네. 음, 음. 다시들 또 오시고.
거기다 또 연인 관계가 또 있어요.
사내 커플도 있나요?
그러면요.
결혼까지 했나요?
저는 그동안에 한 50쌍 이상을 결혼을 시켰으니까요.
아, 와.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같이 뒤뚱뒤뚱거리면서 가방을, 이만한 가방을 미고들 다녀와요.
네.
그래서 막 그걸 이렇게 사무실에서 바깥을 볼 때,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천국 아니겠냐 그런 마음도 갖게 되고, 이 일을 참 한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 생각도 하니까 자꾸만 도전하게 돼요.
음, 네. 네.
근데 그걸 가만 안 놔두고 마치 그게 무슨 욕심이 있는 양 같은 생각들. 그래서 좀 세상이 좀 좋은 세상이 되고 좀 착한 세상이 좀 됐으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이, 그럼요. 저는 우리 정덕환 이사장님 지금 말씀하시는 그 순간순간에 제 얼굴이 스마일이 됐었습니다. 너무 행복한 느낌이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정말 평가라면 주위 분들도 많이 얘기하거든요. 정말 대단하다. 그런데 우리나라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 장애인의 날에 제일 먼저 간 곳이 바로 에덴복지재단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때 오셨을 때 저야 뭐 현장에 없었지만 이사장님 느낌은 이 감동 몇 배의 몇십 배의 어떤 그런 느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아주 간절하신 마음으로 저한테 당부를 하고 가신 게 있어요.
네.
어떻게 하면 장애인의 일자리를 많이 낼 수 있습니까? 우리 회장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오신 것만 그 약속을 지키는 이게 어떤 일이에요?
네.
이게 도저히 그래서 뭐 아주 감동이었죠. 그리고 저한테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가신 그 일을 저는 앞으로도 또 끊임없이 뭐 이 생명 다하도록 어떻든 열심히 할 겁니다.
네. 우리 장애 일자리에 계속 선두 역할을.
그러면요. 네, 그러면요. 그러면요.
네.
네.
야, 그리고 우리 정덕환 이사장님 지금 이제 400명이 넘는 장애인 근로자분들이 지금 근무하고 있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만들고 있는 제품이 어떤 겁니까?
지금 그 법인에서 하는 일은
네. 청소 용역도 하시고,
청소 용역을 통해서 취약계층 노인들, 여성, 청년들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근로사업장 에덴하우스에서는 쓰레기 봉투, 쓰레기 종량제 봉투, 그거는 벌써 뭐 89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95년도 1월 1일부터 시작하는 쓰레기 종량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아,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만들고, 네. 네.
또 인쇄사업을, 인쇄사업 조금 부분적으로 하고 있고요.
인쇄 쪽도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수공용사업장 형원에서는 친환경 세제, 뭐 가정용, 그 다음에 산업용, 종류는 한 40여 가지가 나옵니다.
네. 네. 우리 에덴복지재단이 만들고 있는, 형원이 만들고 있는, 예, 이 제품, 예, 친환경적인 세제 제품, 어디서 구입할 수 있어요?
세제. 지금 농협에서 조금 나가고 있는데, 아우, 거기서 경쟁하기가 대기업한테 도저히 엄두가 안 되는 그런 게 좀 안타깝고, 어떻든 우리가 착한 소비 차원에서 좀 중증장애인들의 생산물품을 같은 값이면, 비싸거나 품질 나쁘거나 하면은 그건 안 되지만, 그렇게만 하면 좀 우리 국민들이 착한 소비 차원에서 또 좋은 소비 차원에서 좀 거기에 관심을 가져주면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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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럼요. 네. 네. 네, 저도 동참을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함께하면 어떨까요? 착한 소비. 예, 그게 바로 우리 장애인들의 일자리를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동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이렇게 장애인 복지, 장애인 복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들 나오는데, 특히 일자리에 대한 정책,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정덕환 이사장님 갖고 있는 평소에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여기에서 저는 사실은 이론가도 아니고 학문을 탐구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네.
뭐 우리 세상에 보면은 정주영 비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정주영법.
이 뜻이 이렇게 장애인에게 또다시 그냥 시혜적으로 또 국가의 어떤 물질로 수혜적인 그 복지를 만을 하기는 어렵고, 여기에서 생산적 복지를 하려면 어쩌면 저같이 조금은 무엄한 것 같지만 용기를 내고 일단은 그 일을 원칙을 갖고서 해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일단은. 그래서 저는 많은 그런 시각장애인들에게 이렇게 안마가 유보 품목이 되어지듯이 꼭 그렇게 되어줘야 되고, 그러듯이 우리 지적장애인이나 자폐성을 가진 장애인에게 또 뇌병변을 가진 장애인에게 기회를 주려면 이렇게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같은 경우가 좀 유보 품목화가 돼서 또 이런 세제 같은 데가 유보 품목이 돼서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런 걸 만들어내는 마치면 전문 생산 업체로 그게 만들어져서 많은 이에게 어떤 기회를 주고 정말 행복한 그런 일터, 행복한 공장이 좀 더 만들어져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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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우리 정덕환 이사장님 앞으로 예, 계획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나요?
뭐 시작도 그랬듯이 저는 수혜적 복지를 생산적 복지로 가야 된다.
네.
그럼으로써 어려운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들도 일이 없으면 삶도 없다라는 그런 간절한 것이 우리 현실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정말 그런 세상이 어두운 것이 아니라 밝고 희망이 있다 하는 마음으로 행복공장 만드는데 최선을 다해서 온 국민들과 함께 범국민운동 차원에서 이 일을 전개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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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함께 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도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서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이사장님이 우리 장애인과 또 비장애인분들, 또 시청자분들에게 이 말씀은 꼭 하고 싶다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까지 사랑으로 관심 가져주신 국민 여러분들이나 또 어려움 속에서 어쩔 수 없이 현실을 극복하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힘을 내시고 용기를 내시고요.
네. 네.
이제 좋은 세상, 좋은 국민들이 우리 곁에 있으니까 또 우리가 개인과 개인도 소통하듯이 우리가 가진 생각을 마음껏 알려드려서 우리 좋은 국민들과 같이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장애의 형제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정덕환 우리 에덴복지재단 이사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복지TV에 출연해 주셔서 늘 감사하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행복한 휴먼 플러스, 예, 우리 정덕환 에덴복지재단 이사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요, 보는 순간순간, 이야기를 나누는 순간순간에 정말 꿈과 희망과 도전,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요, 정말 중증장애의 몸을 갖고 계시지만 언제나 도전하는 그 열정 어디서 나오는지 오늘 발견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요, 정말 함께 아무리 어렵더라도요, 꿈과 희망을 갖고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정덕환 이사님 하고 계시는 일에도 동참해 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